자, while문 칠 점 피와이는 이제 while문을 이용해서 한번 구구단을 출력하는 거거든요. 근데 출력의 결과는 지금 아래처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출력 결과는 이렇게 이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나오는 출력 결과는 이건데 제가 조건을 하나 줄게요. 예. 자, 이 단 출력이기 때문에 자, 단이라는 변수에다가 이를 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저렇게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요거 하나만 이제 제가 넣었으니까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구현해 보시는데 자, while문으로 구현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공통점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뭐가 증가가 되나요? 요 옆에 있는 얘가 증가가 되죠. 그러면 이 증가된다는 것은 지금 딱 보면 일부터 구까지 반복하는 거네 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일단 초기값 조건식 실행문 증감식 순으로 가는 거죠. 자, i에다가 일 넣어요. 초기값. 그죠? 그 다음에 while문을 이용해서 일부터 구까지니까 i가 일이니까 구보다 작거나 같거나, 그죠? 구보다 작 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십보다 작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죠? 둘 중에 하나 쓰면 되는 거예요. 관계연산자는 어 거기에 매칭이 되면 되니까 i가 십보다 작습니까? 이렇게 예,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일부터 구까지를 얘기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초기값 주고 조건식 줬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실행문을 여기다가 실행을 하는, 실행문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여기 있는 애가 출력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그대로 그냥 갖고 오는 거예요. 예, 그대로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 부분만 바꿔주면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저 부분이 단이니까 여기다가 그냥 이라고 해도 되는데 여기에 단이라고 이렇게 바꿔주고 자, 곱하기는 단순히 이거는 그냥 x인 거예요. 문자 x. 그냥 곱하기처럼 보여라 라고 하는 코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일이 결국에는 i가 되는 겁니다. i가 일일 때 일이고 i가 일, 이일 때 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어, 여기다가 단 곱하기 i가 되는 겁니다. 연산이 거기에서 이루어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뭐 한 칸 띄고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두 칸 띄어도 되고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네, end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이게 end의 엔터키를 제거하지 않으면 옆으로 계속 붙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실행문이 여기 됐어요. 그쵸? 그래서 초기값, 조건식, 실행문. 자, 여기에는 초기값.
자, 여기는 조건식, 이쪽은 출력하는 실행문, 그 다음에 여기는 증감식이 오는 건데 일을 증가하는 거죠. 이렇게 쭉 증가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저 i가 십이 되면서 거짓이 되는 조건이 만들어지고 그 거짓에 의해서 탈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루프를. 이 while 루프를 탈출했을 때 우리는 여기다가 에, 엔터키를 한번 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거를 한번 breakpoint 잡고 한번 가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가 자, 됐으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i가 지금 현재 일이죠. 참이니까 내려와서 찍어주고요. 그리고 하나 증가했어요. 자, 커서는 지금 계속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니까 참이니까 내려와서 또 옆으로 또 찍어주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커서는 계속 오른쪽에 있는 겁니다. 자, 출력하고 삼이 됐어요. 참이죠. 내려와서 찍어주고요. 증가됐어요. 사죠. 구보다 작으니까 내려와서 찍어주고 증가했어요. 오죠. 참이니까 내려와서 찍어주고요. 육이죠. 찍어주고 칠이죠. 찍고 팔 참이죠. 구 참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구, 십팔까지 이렇게 다 되고 그 다음에 커서가 여기 있으니까 이 커서를 밑으로 내려줘야 되니까 자, 십이 구보다 크죠. 근데 이제 예, 얘는 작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거짓이죠. 그럼 내려오면서 else를 타고 가면서 엔터가 밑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자리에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전체 코드는 그냥 간단하게 이런 예, while문으로 간단하게 돌려, 돌린 어떤 그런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x가 단순히 그냥 곱하기로 이렇게 보이게끔 하는 그냥 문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